스카이워커스입니다. 중앙에 신영석, 오른쪽에 문성민, 왼쪽에 박주영, 중앙에 최민호, 세터에 노재욱, 왼쪽에 데니, 리베로 여오현 선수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OK저축은행 러시앤캐시입니다. 레프트 송희채, 센터 한상길, 세터 이민규, 레프트 강영준, 센터 김홍정, 라이트에 모하메드 알하차다디, 리베로 정성현 선수입니다. 송희채의 서브로 오늘 경기가 시작됩니다. 리시브 정확합니다. 여오현, 그리고 중앙 후위 공격에 데니.
자, 포인트예요. 네.
그렇군요. 자, 박주영이 대각선으로 밀었습니다. 송희채 약간 긴데요. single 핸드 토스로 블로킹!
자, 블로킹!
계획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몇 번의 토스였는데요.
네.
속공 받아칩니다. 자, 그러나 수비됐습니다. 제자리에서 문성민의 연타. 자, OK저축은행의 반격 오른쪽 갑니다.
자, 포인트예요.
스파이크! 지금 모하메드 혼자 공격을 하네요.
네.
신영석의 서브입니다. 따라가는 이민규 오른쪽 모하메드.
자,
자, 데니의 수비 범위 넓어요. 그리고 문성민 안쪽 라인 안쪽입니다.
포인트예요. 네.
자, 서브예요. 서브 득점!
자, 포인트! 네. 네.
문성민! 문성민의 서브는 언제쯤 끝날까요?
자, 들어왔어요.
에이스입니다.
네. 자, 유독 문성민 선수의 서브 때 지금 3실점을 해주고, 자, 지금도 자, 정확하게 저거는 뭐 줘야 됩니다.
예.
네. 자,
서브! 자, 완전히 지금 송희채 나가 떨어집니다. 여오현의 디그 쫓아가는 데니!
수비됐어요.
자, 그리고 살립니다. OK저축은행 반격할까요? 약한데요. 수비 됐습니다. 그리고 제자리에서 문성민!
자, 문성민에게 가죠. 자,
자, 다시 넘어옵니다. 데니 받고 노재욱 올리고 문성민 때립니다. 커버돼요.
다시 커버됐어요.
커버돼요. 자, 엄청난 랠리 끝낼까요?
자, 포인트!
모하메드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강한 공격을 계속 수비로서 막아내면서 결국 기회를 잡고 모하메드 선수가 마무리를 하는 모습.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서 잡고 속공.
자, 포인트예요.
뭐 속공은 거의 다 통해요. 자, 데니 쪽으로 계속 공격합니다. 문성민에게 네, 그랬겠죠.
자, 포인트예요. 네, 네.
22대 18입니다. 노재욱 뽑아줍니다.
자, 포인트예요.
문성민. 지금 토스웍은 좋네요.
네.
구성.
자, 서브 위치 좋아요.
네. 자, 올라갑니다. 모하메드. 하하.
아하!
와.
<laughs>
이런 건 예술인데요.
와!
<laughs> 예.
<laughs> 나올 수밖에 없어요. <laughs>
<laughs> 23대 19까지 왔고요.
네.
여오현의 오버토스. 그리고 잡고 득점이에요.
자, 네.
데니가 세트포인트를 만듭니다.
나쁜 경기력을 보이지 않고 있다는 뜻이에요.
네. 자, 1세트 끝낼까요? 자, 문성민 잡혔습니다. 두 번째 어디로 갈까요? 백시로 데니. 아, 그러나 유블락이 됐습니다. 오케이의 반격. 왼쪽 송희채 짧게.
그러나 수비 실패라는 권대진 부심의 얘긴데요.
네.
자, 이번엔 끝낼지 박주영 그리고 노재욱의 선택. 문성민이 끝냈습니다.
자, 포인트예요.
25대 21, 1세트 현대가 가져갑니다.
네. 문성민 선수도 어떻게 보면 정말 올 시즌만큼은 잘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군요. 자, 지금도
그렇습니다. 네, 모하메드의 득점으로 2세트가 시작됐습니다. 신영석 서브로 이어집니다. 올려놨고요. 따라갑니다.
아, 좋아요.
모하메드 꽂힙니다.
네.
훨씬 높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자, 어렵게 따라갔고요. 제자리에서 박주영.
자, 수비됐어요.
자, 오케이 찬스볼. 모하메드 블로킹!
자, 지금도 블로킹 커버미스예요.
최민호.
네.
자, 데니 쪽을 봤습니다. 그리고 데니의 공격 블로킹!
자, 블로킹. 아, 이민규 선수가 잡아냈고요.
예.
아, 범실이에요.
아. 자, 이 오버핸드 리시브가 두 손 사이로 빠집니다.
네. 네.
다시 줍니다. 또 막혔어요. 공격 기회는 OK저축은행. 모하메드 오픈!
아, 포인트.
14대 7 double 스코어입니다.
네. 빨리 흥이 날 수 있을 거다.
예.
이런 부분이 바로 지금의 세트. 아, 포인트예요.
자, 서브 득점으로 쫓아갑니다.
네.
현대의 추격이 시작됐습니다.
네.
네. 자, 올라갑니다. 오른쪽 스파이크 꽂힙니다.
자, 네.
자, 다시 한번 이시우의 서브. 자, 리시브 정확합니다. 빠르게 속공 블록에 잡혔어요.
자, 블로킹 걸렸어요.
블로킹 연속 3득점.
네.
2점 차로 추격합니다. 자, 이민규가 멀리 쫓아가서 조금 짧아요.
자, 찬스 왔어요.
자, 추격 기회 현대 오른쪽 스파이크 송준호 한 점 차 추격.
자, 포인트!
다시 한 점 차 신영석의 서브입니다. 모하메드 쪽으로 갑니다.
자, 포인트예요.
23대 21 모하메드 여우현 받고 노재욱 올리고 박주영.
네.
자, 다시 올라갑니다. 문성민 제자리 연타.
자, 포인트.
아, 연타에 당하네요.
<laughs> 네.
세트포인트로 가느냐입니다. 자, 동점 되나요?
자, 서브 득점입니다.
동점! 동점!
네.
동점! 23대 23. OK저축은행 7점의 리드가 사라집니다.
자, 오늘 서브 4득점. 아, 가장 중요한 순간에 지금 서브 득점이었거든요.
네, 3 동점. 다시 문성민. 자, 지금 서브도 좋아요.
네.
OK저축은행 모하메드 득점.
자, 포인트예요.
세포인트.
네.
세포인트에 먼저 도착한 OK저축은행. 자, 현대가 듀스까지 갈까요? 세트가 끝날까요?
자, 터치아웃이에요.
블락아웃입니다. 2세트 듀스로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26대 26. 개인 시간차
자, 네.
28대 28, 다섯 번째 듀스입니다. 올라가면서 모하메드, 엄청난 타점이에요.
자, 뭐. 네.
OK의 세트포인트, 모하메드의 서브. 자, 박주영이 견딥니다. 그리고 문성민, 네, 넘기지 못합니다.
자. 네.
30대 30. 서브 득점!
자, 들어왔어요!
역전 서브 득점! 아, 문성민 또 터집니다.
네. 자, 정말 강하네요. 네.
자, 올라갑니다. 블로킹!
자, 블로킹! 네.
끝났어요! 끝냅니다.
자.
현대가 뒤집었습니다.
네.
경기는 3세트로 이어집니다. 속공
자.
이민규, 모하메드에게 줍니다. 바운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왼쪽, 네, 송준호의 서브 올려놨습니다.
자, 블로킹!
왼쪽 모하메드 수비됐고요. 반격 가나요? 박주영 빠르게 블로킹.
자, 커버됐어요.
자, 오랜만에 어택 커버 됩니다. 그리고 문성민 해결.
자, 문성민! 네.
아, 여오현의 토스워크 보세요.
네. 자, 문성민 선수가 대각선을 때 공략하지 않고, 자, 보세요. 길게 빠져나온 볼에 대해서 직선으로 공략하는 모습. 지금의 저 직선은요, 어깨의 유연함과 어깨에 힘이 없으면 정말 잡아내기 쉽지 않은 각이었거든요.
네, 그렇군요. 송준호, 자, 네트 맞고 건져 올립니다. 오른쪽 블로킹!
자, 블로킹!
단독 블로킹의 박주영. 김홍정의 서브. 자, 박주영 받고 안정적입니다.
네.
속공이에요. 아, 3세트 팽팽합니다. 자, 리시브 완벽한데요. 속공. 그러나 바운드 시킵니다. 동점 찬스!
자, 포인트예요. 네.
한상길.
올 시즌만큼 정말 팀 내에서 가장 많은 속공 득점, 145득점에 56%의 성공률.
그렇습니다. 자, 올라가면서 속공!
자, 포인트.
신영석. 자, 이민규 속공 시도입니다.
자, 포인트예요.
김홍정.
네.
자, 백토스인데요.
자, 포인트예요.
문성민. 18대 16. 자, 수비됐습니다. 그리고 속공!
자, 좋아요.
한상길.
네.
19대 19. 중앙에서 뜹니다.
네.
신영석 22대 20. 자, 노재욱 중앙 긴 시간차.
자, 문성민.
아, 문성민 뭐 별거 다 하네요.
<laughs> 정말 문성민 하나만 가지고 있잖아요.
예,
플레이를 엮어서 만든다 하면 다양한 플레이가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문성민 선수가 할 수 있는 재능이 많다는 거예요.
예.
자, 올라갑니다. 여기서 약해요. 자, 동점 찬스볼 모하메드. 그러나 잡혔습니다. 자, 두 번째 송희채 동점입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네.
23대 23 동점. 아, 끝내는 OK가 동점 만드네요.
그렇습니다.
박주영 받고 여기서 매치 포인트.
자,
오늘 경기의 매치 포인트입니다. 매치 포인트의 서브입니다. 자, 받아 올렸고요. 듀스 가나요? 송희채 나갑니다.
아, 나갔어요.
경기 끝납니다.
나갔어요.
25대 23 현대캐피탈 완승을 거둡니다.
네.